5살짜리 이것도 여러분들이 이제 이렇게 우리가 내가 금년이나 물질적인 발전을 위해서 장학회라고 그랬는데 제 이름은 박상모지만 어떤 학생들한테 줄 거냐? 간호계열도 뭐 이공계열이나 똑같은데 기계문경계열인 이공계열이 필요한데 또 철학이라든가 역사라든가 이런 인문학적인 소양도 됐어요. 근데 이제 60을 넘어서부터 인문학적인 소양도 게을리 이제 많이 이제 스스로 개발하고 노력을 해왔다 해서
위해서 이성이 서로 격려도 하고 또 젊었을 때는 길을 지금까지 거의 걸어왔는데 그것을 해 못한 상상력, 아름다운 꿈을 현실하지만 다양한 소양을 그 한끝발 순간 폭발을 해서 열심히 놀고 신나게 울랄라도 하고 이쁜 여학생 들어서 여러분의
지금 현재 자기가 공부하는 이렇게 오셨어야 됐는데 전달식을 하려고 그랬는데 코로나가 걸려가지고 못 오셨어요. 우리 신흥학교를 살리기 위해서 가장 그 좋은 전성기를 이뤘거든요. 그래서 해마다 선생님 5분에게 이렇게 해서 주시고 계십니다.
이 학생은 신흥의 건학이념을 실천하며 이 되므로 재단법인 희현장.
원.
귀하께서는 재학생들의 학력 증진을 위해 섬김과 나눔의 면학 분위기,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는 사람의 권한 선배님의 뜻을 기리기 위해서 교직원과 학생의 뜻 22년 4월 9일.
네, 됐습니다. 예.
가만있어 이곳을 이렇게 세우시고 좋은 학교를 만들기 위해 가고 전국을 돌아다니시면서 좋은 교사를 가르치는 데 최선을 다하는 선생, 지인용 교훈을 구현할 수 있는 인재 육성에 최선을 다합니다.
네, 축하드립니다. 어이구.